그러면 기독교인이거든요.
어허.
소천 정원, 소천 정원의 그 별 이장, 응?
음.
정든 그 동산, 어?
음.
하나님의 부름으로 정든 동산 이화장을 이별하고, 이별하고 학가등선 상계상이라 학등에 학가마 타고 신선이 되어가지고 이제 하늘나라로 오르셨네.
음. 음. 어 세상에.
하늘나라로 오르셨네. 예?
아이고 세상에.
처음에 그래 시작을.
아이고.
두 번째는 계사우남 가솔무.
음.
예? 계사는 이건 양자를 들었단 말입니다.
네.
우남 대통령에게 양자를 들어가지고 가정, 어, 가, 가솔들을 잘 어루만지셨고, 잘 이렇게 어루만지셨고, 고초 시들어가는 이거 민초들, 민초들의 비를 내려가지고 마른 풀, 예?
어. 그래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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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어허.
민초들 이게 고초 우하에 저 나라국자 잡을 국자 국부광이라 나라를 잡으려고 바로 잡으려고 이렇게 붙들려고 참 그 애를 썼었네.
어 어. 어 어. 어허.
예?
음.
그때 이제 그 뭐 하야 그때 막 뭐 저 부르짖고 막 이래가지고 이승만 경화시키려고 얼마나 그랬습니까?
그럼요. 그래. 얼마나 핍박이 많았습니까?
그래 그런 거를 바로 세우려고 이 많이 노력을 했어요.
네. 네네. 네네네네. 참.
평생 그러다가 돌아가셨지.
어 그래요.
그 이 우남과 우하는 뭐냐?
하.
우남은 이승만 대통령 호고, 우하는 비우자 아래하자 이거는 저기 저 저 저 저 이인수 박사 호입니다.
네. 아 그래요.
우남은 기우제 우자 남, 남영남자 남쪽으로 그 가뭄에 비가 내리도록 기우제를 드린다는 뜻이고, 그 선, 선고께서 기우제를 드렸으니까 비가 내려야 될 거 아닙니까?
음. 음. 아 네네네.
그래서 우, 호를 우하라고 지었어요.
네네. 네. 어. 아 그랬구나.
그래서 우남의 그 뜻을 받들어 가지고 민초들을 이렇게, 이렇게 비를 내려 가지고 이렇게 잘 되게끔 이렇게 하셨네.
음. 그래요. 네네네. 어 세상에. 아.
학도, 학도 의거, 학도 의거 충충사.
어. 어.
이건 뭐냐? 이거는 이제 사일구 학생 이거, 학생 이거에 슬픔을 다해서 사과를 하셨고,
네네네. 어 어 어.
그 몇 달 전에 사과를 했어요.
그래.
중심을 다해서 그때에 그 잘했든 못했든 간에 학생들이 희생당하고 했던 대한 사과 이거 이거는요, 그, 그 대통령 아들로서 잘한 거예요.
아 세상에. 음. 네네. 음 음 음 음. 그래요.
그래서 아주 참 슬픔을 다해서 사과를 하셨고, 이래 시를, 시를 지으면 이건 역사에 나중에 남을 거니까.
네네네. 어. 네. 참. 네. 그럼요.
그 다음에 이건 또 방부, 방부 예회 절절창이라.
음.
국부의, 국부의 명예를 회복하려고 구구절절 마음 상하셨네. 근데 명예 회복하려고 막 애를 썼어요.
어 세상에. 그럼요, 그럼요.
구구절절 마음 상하셨네.
그렇겠죠. 어 어.
그랬죠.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제 뭐냐.
음.
방각, 방각중담, 예, 무거운 짐, 무거운 짐을 이제는 버리고 내, 내려놓으시고, 예?
음. 어 어. 버리고. 음.
안식도, 그 주변 모든 분들이 편안하게 그 안식 기도를 드리, 드리니, 드리니, 예?
그래요. 음 음.
성령이 충만하사 영생망이라. 성령이 충만하셔가지고 영, 영생하기를 바라, 바라나이다.
음. 그래. 이야.
이게 싫다. 그 이게 이 중에서 학생의 그에 사과했던 이 말이 들어가니까 이 시가 아주 가치가 있습니다.
아휴. 네. 그래요. 네네네. 아이고 참.
그 이거 이제 내가 이제 이 화상에 가서 전달을 하려고요.
감동입니다.
<laughs>
감동입니다. <laughs> 감동입니다.
그 이인수 박사가요,
네.
남의 양자를 들어가지고요, 자기 어디 한번 놀러 한번 못 가보고 진짜 그렇게 살았어요.
그래요. 아 그래요. 얼마나 외로우셨겠어요.
사실 힘들게 살았습니다. 내가 그걸 잘 압니다.
그럴 것 네.
내가 외장에 가보면요,
예예예예.
프란체스카 여사 아, 되게 반가워해요.
음.
어.
음.
애들 청바지 꿰매고, 그럼 하는 일이 그런 일이에요.
예예. 허허.
손주들 청바지 꿰매고, 그 몽당 연필 가지고 글 쓰는데 연필 이 두 뚜껑에다가 왜 다른 걸 꽂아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런가 보.
세상에. 아이고 참. 음. 네네네. 더 쓰려고. 세상에. 아.
그렇게 그런 걸 보고 보니까 이인수 박사도
예.
붓글씨를 좀 썼는데 화선지를 갖다 드려도 그거 안 쓰고 신문지에 박아들었어요.
네. 하하. 어 세상에 연습 음.
그 신문지 글 쓰면 글씨 안 납니다. 화선지 쓰세요.
어 어 세상에.
안 돼요. 신문지에 박았어요.
아이고 세상에.
그 검소한 게 몸에 배어가지고 그렇게 살았던 사람이에요.
아이고 참. 네네네.
우리, 우리
내 초대해서 축사도
아이고 참.
우리 국민들이 그런 거를 알아야 됩니다.
네. 네. 네네.
그때가 이준서 박사 초대해서 못할 때가 내가 기독교 그것이 저기 여기 부회장, 부회장 할 때.
아 그러셨구나. 네. 참.
그야말로 그 영욕이,
음. 네.
영욕을 같이 이렇게 안고 있는 분이에요.
음. 그래요, 그래요. 아이고 참. 그 정말 만시로서 얼마나 흐뭇하시겠습니까? 가시는 길이 편안하시겠.
내가, 내가 나는요.